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신화트럭입니다.
네, 윙바디 차량을 한 대 보여주시려고 가지고 오셨나요?
네, 이번에 가지고 온 윙바디 차량이고요. 얘는 좀 특이하게 이 점 오 톤의 일반 캡 윙바디예요.
음, 네.
그러니까 좁은 골목길을 다니시는 분들이 이제 커브 트는 데 있어서 삼십 센티미터 정도의 더 여유를 가지고 하시려고 일부러 좀 일반 캡으로 짧게 구입을 하신 차량입니다.
아, 시내에서 주행하기, 시내나 골목길을 주행하기 위해서는 일반 캡에 이제 이렇게 장비를 달아서 운행을 하시는군요.
그죠? 이제 왜냐하면 슈퍼캡이랑 일반 캡이랑 전체적인 차 길이가 한 삼십이 센티미터 정도 차이가 나요.
네.
그래서 일부러 조금 줄여서 사용하려고 일반 캡을 구입을 해서 윙바디 올린 차량입니다.
네, 요거는 차량이 몇 년식의 차량이 되나요?
아, 요거 차량은 이제 이천십 년식이고요.
음, 십 년식이요?
예, 주행거리는 삼십이만 킬로미터 운행한 이 점 오 톤 이마이티 백오십 마력짜리 일반 캡 윙바디 차량입니다.
아, 네, 전화가 또 바쁘시네요.
예.
네, 잠시만 끊어갈게요.
네, 일반 캡 이 점 오 톤 윙바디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삼십이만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음, 삼십이만.
지금 방금 실내 클리닝 마쳤고요. 이제 시트는 교환을 할 건데, 네, 내부는 조금 이따가 보여드리도록 하고, 먼저 외부부터 보여드릴게요.
네, 외부 먼저 보여주세요.
자, 길이는 거의 평균적으로 삼 미터 이십이에요. 삼 미터 이십이고 폭은 천구백이십, 그리고 높이는 이 미터짜리가 되는 그런 윙바디 차량입니다. 그리고 아까
대표님, 삼 점 오 톤이랑 이 점 오 톤이랑은 윙바디가 제원이 비슷한가요? 어떻게 되나요?
차이가 나죠. 일단 길이가 한 삼십 센티미터 이상 차이가 나고요.
얼마 정도 차이 나나요? 아, 삼십 센티미터요?
폭은 한 십 센티미터 정도 차이가 납니다.
오, 삼 점 오 톤이 조금 더 크다란 말씀이시군요.
그죠? 이 점 오 톤 일반 캡이 삼 미터 삼십, 사 점, 삼 점 오 톤 일반 캡은 삼 미터 팔십, 그 다음에 삼 점 오 톤 슈퍼캡은 삼 미터 삼십, 아, 삼 미터 오십.
음. 아. 네.
그래서 같은 슈퍼캡 기준으로는 이십 센티미터 차이 나고요. 일반 캡 기준으로는 오십 센티미터 차이 납니다. 이 점 오 톤하고 삼 점 오 톤.
네, 그렇게 차이 나는군요.
네, 일단 타이어 먼저 보여드릴게요.
네네.
이 정도면은 tread가 제가 볼 때는 육안으로 한 팔십 퍼센트 이상 정도 예, 좋은 tread가 남아있는 상태라고 할 수 있고요.
네.
뒷바퀴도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뒷바퀴는 무게 하중을 좀 많이 받아야 되기 때문에 바둑판 무늬로 많이 되어 있어요.
네네.
네, 그리고 게이트도 깨끗하게 게이트 작업을 했고요. 윙도 윙바디 칠을 마무리해 놓은 상태입니다.
대표님, 제가 궁금한 게 하나 생겼는데요.
네,
그러면 이 점 오 톤에 이렇게 내장탑이나 윙바디를 찾으시는 분들은 어떤 짐을 위주로 싣는 분들이 찾으시나요?
거의 뭐 마트라든지 개인짐을 많이 실으세요.
음, 뭐 그렇게 무겁지 않은?
네, 무겁지 않은 개인짐.
아, 그렇게 되는구나.
그냥 개인 공장에서도 많이 사용하시고, 이제 삼 점 오 톤은 이제 개별 용, 물량을 맞춰놓고도 많이 하시고, 이제 이 점 오 톤은 개인이라든지 마트라든지 뭐 법인 회사 차량들을 자차로 운영하는데 비라든지 환경 영향을 안 받으려고 비나 눈이 왔을 때 운행하는데 지장이 없으려고 윙바디들을 많이 사용합니다.
음, 좀 삼 점 오 톤보다는 조금 더 가볍게 운행하시는 용으로 쓴다라고 보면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실내도 보시면은 어, 뭐 지금 기본적으로 깨끗하게 지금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천막가리를 보시면은 위에 천막이 예, 찢어지, 찢어지게 되거나 삭으면은 물이 떨어져요.
네. 초록색 있는 부분이요? 네네.
그럼 여기 일자로 천막 있는 부분 밑부분이 물이, 물기가 쫙 있어요. 요게 좀 비싸요.
어. 아, 저 천막이 비싼가요?
네, 한 사십에서 사십오만 원 정도가 들어가기 때문에 네, 윙바디를 보실 때 천막이 삭았는지 안 삭았는지를 확인하시는 것도 하나의,
오, 생각보다 비싸네요. 오, 저게 별거 아니라고 생각을 했다가 조금 더 돈이 좀 지출이 될 수 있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네, 저게 하나의 꿀팁이 될 수 있겠습니다.
아, 네네.
그리고 뭐 조수석도 마찬가지로 게이트 작업이랑 윙바디 수리를 다 마무리했고요. 이제 실내에서 실내 한번 구경하도록 할게요.
네, 알겠습니다. 여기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요 시트 부분은 사용감들이 조금 있어가지고 다 교체를 할 예정이고요. 나머지 부분들은 어찌됐든 연식이 있는 부분들이라서 뭐 어떻게 보면 세월의 흔적들은 있는데 이런 부분들은 감안을 하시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주행거리는 제가 보여드릴게요.
네, 주행거리는 지금 삼십이만 칠천구백삼십이 킬로미터로 운행했고요. 어, 뭐 세월의 흔적이 별로 그렇게 많진 않다고 봐요.
아, 네네.
네, 차주분께서 관리를 조금 많이 잘 하셨던 것 같아요.
네.
음, 뭐 항상 하듯이 저는 미션 테스트 이 단, 뭐 후진, 네, 다 완-, 점검을 다 완료한 상태입니다, 현재로서.
네, 미션 테스트 하시고요. 음.
그리고 뭐 전기장치 뭐, 뭐 문짝이라든지 에어컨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다 직접 저희가 끌고 오면서 확인을 했기 때문에 이런 건 정리가 다 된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꼭 확인을 하셔야 되고. 음. 이게 아무래도 일반 캡이다 보니까 이렇게 조금 덩치가 있으신 분은 불편하실 수도 있으신데, 그죠?
그죠? 원래는 슈퍼캡은 여기 뒤에 공간이 한 삼십 센티미터가 있어서 여기에 뭐 짐도 싣고 뒤에 이렇게 의자도 제껴서 할 수 있는데, 이거는 그런 용도보다는 조금, 조금은 불편하죠, 사실.
네, 짐도 좀 실을 수 있고요. 네. 네네. 뭐,
일반 캡이 그래서 차 금액도 조금 더 저렴합니다, 실제로.
아, 그래서 뭐 이거는 뭐 장거리용보다는 단거리용으로 뭐 주로 이용들을 하시겠네요.
네, 맞습니다.
아, 네.
장거리보다는 단거리 용도로 주로 이용들 하십니다.
아, 네. 그러면은 뭐 이 점 오 톤이나 삼 점 오 톤은 뭐 화물차계의 준준형이라고 얘기를 들었는데, 뭐 제일 많이 나가는 차종 중에 하나겠죠?
네. 그죠. 제일 무난하고 많은 분들이 찾으시는 뭐 차종 중에 하나입니다.
아, 제, 네네.
거의 평균 뭐 이, 삼 개월 정도 안에 매매가 이루어지는 차량들이고요.
말씀.
좀 금액도 별로 부담이 안 되시고, 그리고 또 찾으시는 수요층이 많아요.
음. 이 일 톤을 하시는 분들이 나중에 증톤을 할 때 이 점 오 톤, 삼 점 오 톤을 많이 고려를 하시더라고요. 그럼 뭐, 뭐 일 톤에서 이제 좀 증톤을 하시는 분들에게 뭐 좋은 꿀팁이나 뭐 그런 게 있을까요, 혹시?
네, 예. 어, 이제 화물 짐은 내가 어느 정도의 짐을 싣고 가느냐에 따라서 운임 비용이 저, 정해지잖아요.
네, 뭐 박스당 얼마 뭐 이런 식으로 정해지더라고요.
근데 예, 맞아요. 근데 사실 일 톤으로 만약 예를 들어서 천 박스 실으면은 이 점 오 톤으로는 이천 박스, 삼천 박스를 싣거든요.
어, 두 배가 되는군요.
그런데 기름값으로 따지면은 뭐 서울에서 부산 가는데 일 톤으로 기름값이 십만 원이면 이 점 오 톤은 십삼, 사만 원이에요.
음,
근데 운임은 거의 뭐 한 십만 원 정도의 차이가 나기 때문에 그래서 사람들이 톤수가 조금 더 높더라도 큰 톤수로 가시는 게 맞다고 저는 보고요.
음, 일 톤으로 시작하셨다가, 네.
네, 일 톤으로 시작하셨다. 그리고 꿀팁이라고 하면은 아, 좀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뭐가 제일 있을까요? 운임이 일단 조금 더 효과적이라는 게 있을 것이고,
아무래도 뭐 큰 차보다는 운전이 편하니까 일 톤에서는 뭐 이 점 오 톤, 삼 점 오 톤으로 넘어오는 게 순서일 것 같고요. 그죠?
네, 예, 맞습니다.
네. 그래서 뭐 대표님도 뭐 이 점 오 톤, 삼 점 오 톤 많이 운행들을 하시지만 크게 뭐 운행하시는데 어려움들이 일 톤에 비해서 이제 일 톤보다는 어렵겠지만 그래도 조금 무난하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이 드네요, 저는.
네. 네, 맞습니다.
아무튼 뭐 감사하고요. 일 톤에서 증톤 하시는 요거 고민하시는 분들도 뭐 연락을 주시면 어떻게 어떤 방법으로 진행되는 부분인지 뭐 많은 설명 좀 부탁드리고요.
네. 네. 네.
또 다른 좋은 차량 있으시면 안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은 십 년식 이 점 오 톤 윙바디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시켜드렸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고 알찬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신화트럭 화이팅! 신화트럭 화이팅!
신화트럭 화이팅!
감사합니다.
신화트럭 화이팅!
감사합니다. 신화트럭 신화트럭 화이팅!
화이팅! 신화트럭 화이팅! 신화트럭 화이팅!
신화트럭 화이팅!